자, 오늘은 병화일간님들 3월달 3월 계묘월 한번 볼게요. 자, 계수는 관에 해당이 되고요. 정관에 해당이 되고요. 정관이에요. 그 다음에 묘는 뭐에 해당이 되죠? 정인에 해당되는 이렇게 관인 구조네요. 관인 구조예요. 연도 자체도 관인 구조죠. 임인년도, 계묘 달도 이렇게 관인 구조예요. 되게 바쁘실 것 같아요, 이번 달. 자, 병화는 the sun, 태양이에요. 하늘의 왕이에요. 하늘의 우두머리예요. 하늘의 병화랑 계수가 공존이 될 수 있을까요? 계수는 뭐예요? 관이긴 하지만은 계수는 비예요. 하늘에서 내리는 비예요. 그러니까 둘 다 하늘에서 내리는 아이들이야. 태양이랑 비랑. 그래서 병화 입장에서는 계수랑 같이 공존하게 되니 심히 불편하겠지요. 피곤하겠지요. 병화의 앞을 계수가 가리니 육친으로는 이 관자리가 누구예요? 남자한테는 자식, 여성분들한테는 남자, 남편, 남자친구 다 해당돼요. 그래서 이렇게 육친 관계에서 눈에 가시가 될 듯하니 되도록이면 부딪히지 않는 것이 좋아요. 이렇게 관살 혼잡이라고 얘기를 해요. 정관이랑 편관이 다 들어와 있는 것을. 연도에 또 임수는 편관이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편관, 정관 이렇게 관살 혼잡일 경우에 지금 관살 혼잡이에요. 자, 임수 하나만 있었으면 이 계수한테는 나의 능력을 마음껏 펼칠 수 있지만 계수가 복병이에요. 계수가 <laughs> 진짜 일이 잘 되다가 삐그덕, 잘 되다가 삐그덕, 그러니까 매끄럽지 않은 달이 될 수가 있어요. 근데 이 수가, 색깔을 좀 바꿀게요. 이 수가, 이 모든 수가 그래도 인성으로 묘랑 지금 연도로 들어와 있는 인목으로 생을 해주기 때문에 나를 극하는 힘과 생을 묘한테, 인한테 주는 힘이 조금 분산이 돼서 좀 덜할 수도 있어요. 자, 식상을 쓰는, 여기가 화생토죠. 제 식상이 토로 들어와 있어요. 그래서 요번 달, 요번 연도 자체는 막 식상을 쓰는 것보다는, 식상이 뭐예요? 나를 막 표출하고 나를 드러내는 거잖아요. 그런 것보다는 인성을 쓰시는 달이, 인성을 쓰는 연도로 가셔야 돼요. 그게 더 수월하실 거예요, 본인한테. 인성이 할 수 있는 게 뭐예요? 책 읽고 자기 개발하고 공부하고 취미생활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밖에서의 활동보다는, 그러니까 식상의 활동보다는 혼자만의 시간을 잘 활용하시면 3월이 너무 괜찮고, 관이 들어온 시기는 여자분들에게는 뭐 이성운 결혼이 있기는 하나 그래도 이 식상이 더 연애운이랑 더 가깝거든요. 그래서 요번 달 여자분들 짝이 없으신 분들 많이 기대하고 있을 수 있으나 식상이 들어오는 뭐 한 4월 달부터 뭐 5월 달 식상 계속 들어와요. 4월 달 정도부터 연애가 더 적극적으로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재물로는 이제 금에 해당이 되는데 딱히 재물은 지금 뭐 화생토 식상으로 생하는 게 보이지 않아서 재물은 보통, 자, 사업 직장은 매우 바쁘고 매우 힘들 수 있어요. 계수 때문에. 자, 건강도 나쁘지 않습니다. 연애운 여성분들한테도 좋은 연애운 기대를 하지만 저는 이제 다음 달이나 다다음 달에도 좋을 것 같고요. 남자분들도 이렇게 정인 편인이 들어오는 연애운은 상상의 <laughs> 연애라고 말씀드렸어요. 상상 속에 그녀가 내 머릿속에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남자분들한테는 연애운도 보통이에요. 자, 오늘 병화일간님들 3월달 운세 봤고요. 우리 이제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